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주일 잘 지내고 계시죠? <laughs> 네, 오늘 조금 늦었습니다만 자, 기도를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고 우리 가운데 또한 성령으로 인도하시는 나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너무 지금까지 성령의 그 오심과 성령의 사역을 너무 가볍게 생각한 이 모든 것이 죄인 줄 아오니 우리 마음속에 이 같은 아버지 어리석음을 품은 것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돌이키기를 원하오니 성령께서 아버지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깨달아 책망케 하신다 하셨사오니 오늘 그 중에 죄에 대하여라고 하는 아버지 이 믿음 없음과 관련한 이 귀한 얘기를 나누려 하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성령의 사역에 대해서 뭐 얘기를 그냥 지나가는 얘기로는 많이 <laughs> 얘기해요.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설교자들이 가장 관심이 많은 게 뭐냐면 복. <laughs> 뭐 그 중에 이제 어떤 이단은 뭐 자녀의 복, 그 다음에 자기 삶의 복, 이런 번영 신학의 아류, 그거를 통해서 돈 버는 걸 본 거예요. 번영 신학의 아류들이 특징이 뭐냐면 자기 높임, 자기의, 자기 자랑 이런 것에 아주 민감하죠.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막 많은 사람들 앞에서 뭐 이렇게 하고 뭐 능력도 없지만 이제 능력이 보여지면 이제 좋아하고 뭐 이런 <laughs> 것들을 많이 자랑들을 하죠. 그래서 누가 이제 그 세상 사람 이야기, 사람이 듣기에 편한 이야기 또는 번영, 탐욕 이것을 빙자한 우상 숭배의 맘몬신을 섬기는 듯한 이야기. 하나님은 여러분들한테 물질복 주려고 오신 게 아니에요. 결과적으로 물질복이 생기던데요. 결과적으로 생긴다고요? 안 그래요. 그러면 뭐 빌 게이트는 무슨 베이조스 뭐 이런 인간들, 돈 많은 인간들이라는 게 하나님이 복 주시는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막 돈 많이 번다. 사단의 회. 왜 걔네들에게 돈을 줍니까? 이 세상에 미혹되게 하는 하나의 미혹의 단초로서 주시는 거죠. 그건 뭐 다른 주제니까 놔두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저번에도 제가 영상 하나를 올렸습니다만, 회개와 죄사함, 그러니까 회개를 통해서 죄사함을 얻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 대한 거예요. 본질적 죄사함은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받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세례 또는 아들의 이름의 세례를 받아야 죄사함이 일어나요. 그래서 그 이름으로 죄사함이 일어나면 성령의 약속, 선물을 이제 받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성령까지 몽학선생 아래에 있던 자들에게 성령까지 인도를 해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상태가 되었다 싶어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을 그에게 주면 그가 이제 그리스도와 합하여 옷 입은 자다, 이런 말을 하면서 그에게는 정죄함이 없고 죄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조금 더 옮겨볼게요. 네. 자, 이런 사실을 여러분 마음속에 이게 가지기를 이제 뭐 가지면 좋죠. 가짐으로써 여러분들이 이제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을 자가 되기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달콤함과 어떤 그의 그 놀라운 일들을 갖고 싶어하는 인간적 욕심이 가득하잖아요. 그 욕심을 부추기는 어떤 설교자나 사역자 이런 사람으로 인해서 자기를 착각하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시몬 마술사가 믿어라는 말을 쓴 구절을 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은 적이 있죠. 그런데 거기에 중요한 단어가 하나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렸죠. 시몬 마술사는 스스로 믿어, 자기가 믿는 거예요. <laughs> 그런데 오늘날 교회 안에 스스로 믿는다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요. 그렇지만 이제 자기도 좀 제대로 된 사람 같으면 자기도 자기 모습을 전혀 못 보는 건 아니잖아요. 자기의 마음 상태를 보면 좀 뭔가 미심쩍어요. 잘 안 맞아요. 성경이 얘기하는 것과. 그러면 이제 억지를 피는 거예요. 근데 억지를 어떻게 피냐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그 결과로 믿음과 소망이 생긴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다 어떻게 합니까? 성령과 하나님의 역사와 이런 것들을 나를 중심으로, 나라고 하는 상태를 중심으로 폄훼하는 거예요. 폄하하고 한마디로 모욕하는 거죠. 그것이 거짓 선생으로 인한 거짓 신자? <laughs> 이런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오늘 이제 사실은 이 비밀은 오래전부터 제 마음에 이제 의문처럼 가지고 있었던 건데, 드디어 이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깨달음으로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그 전부터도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처럼 이제 이 말씀을 가지고 정확하게 말씀드리게 된 것을 저는 기쁘게 생각하는데요. 듣는 여러분들은 이제 괴로울 수도 있어요. 자기 상태가 뭐 자기가 생각한 것 같지 않으니까. 지난번에 제가 이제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그 영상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자기 혼자 생각한 어떤 상상의 말씀, 상상의 이해와 안 맞아서 뭐 저거 할 사람도 있겠는데요. 회개하다라고 하는 단어를 오래전부터 많은 설교하는 사람도 얘기를 했습니다. 회개하다는 돌이키다예요. 그래서 이제 회개하다와 관련되어 있는 아주 전형적인 이야기가 어디 나오냐면, 아버지의 재산을 분할받아 가지고 세상으로 나갔다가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오면서 그 아들이, 둘째 아들이 내가 아버지께 회개하나이다 라고 하는 그 말, 거기에 있어요. 돌아왔잖아요. 돌아와야죠. 누구에게로? 아버지께로. 많은 사람들은 나 회개하고 돌아왔는데 그렇게 얘기하지만 제가 아주 전형적인 예를 하나 들었죠. 어떤 그 가짜 있어요. 그 가짜는 제가 잘 알아요. 얼마나 가짜인지를 제가 잘 압니다. 목사는요, 절대 거짓말을 지어내거나 말을 하면 안 되고, 마치 돈을 탐심을 가지고 움직이면서도 자기는 탐심이 없는 양 얘기해도 안 돼요. 어쨌든 그래서 그는 늘 하는 게 회개하라 회개하라 하는데 말은 그럴듯 하잖아요. 왜냐하면 성경에도 회개하라 천국이 내 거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얘기하시죠. 그런 말씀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면 내가 입으로 자복해. 근데 자기가 자기 죄를 몰라. 자기 죄를 모릅니다. 하나님이 자기 죄를 알고 고침을 받는, 회개가 이제 고침받는 것의 단초잖아요. 그 대표적인 예로 여러분들 성경 뭐 읽어보세요. 많이 읽은 사람들은 많이 아시죠? 뭐가 나옵니까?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고침을 받게 하셨다 그러잖아요. 그게 복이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중요한 단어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깨달음입니다. Understanding. 자기 자신을 알아야죠. <laughs> 성경은 일맥상통하게 회개란 단어에 너희가 죄를 깨달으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 이제 돈벌이를 해야 되는 자기 성도들이 돈벌이 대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갈라디아서 5장에 나오는 죄 목록 나열한 게 있어요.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 저도 외웠잖아요. <laughs> 그거를 이제 입술로 깨달음이 없이 입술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주여, 음행의 죄가 있으니 용서해 주옵소서. 뭐 그리스도의 피로 지우고 땅에 피를 뿌리나이다. 뭐 이렇게 하고선 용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서 용서가 돼요? <laughs> 아니에요. 절대 그런 짓에 속으면 안 됩니다. 그거는 마귀가 굉장히 좋아하는 거예요. 죄사함 못 받을 뿐만 아니라 자기가 받았다고 착각을 하니까. 근데 백에 하나 그것이 아버지의 뜻과 맞으면 하나님이 진노를 푸시기는 하지만 그걸로 죄사함을 얻는 건 아닙니다. 이 중요한 얘기예요. 그렇게 입술로 회개했다고 해서 죄사함을 받는 게 아닙니다. 물세례, 회개의 세례, 요거는 바로 죄사함을 얻는 길로 가게 하는 거지 그것으로 죄사함을 얻었다 이게 아니에요. 그래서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 오늘 그 중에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라는 이 성령의 오심에 관한 이야기를 오늘 한번 그 중에 죄에 대해서만 얘기를 해볼게요. 이따 오후에 이제 나머지 부분 또 얘기할게요. 네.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하여 책망하러 오신 성령님 볼게요. 죄와 의와 심판은 하나님 관점에서 알아야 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떤 거짓 몽학 선생, 거짓 몽학 선생이죠. 몽학 선생이나 또는 거짓 설교자가 한 이야기를 따라서 죄의 심판을 이해하거나 정의하거나 옳다고 하면 큰일 납니다. 여기 보세요. 그가 와서, 즉 성령이 오셔서. 여기 보면 항상 He's coming 이렇게 돼, come 이렇게 돼 있죠. 보내심을 입었을 때라는 얘기예요. 그가 보내심을 받아 죄에 대하여 reprove 하는 겁니다. 반드시 will. 이거는 뭐 어떤 사람에겐 아니야. 모든 이들에게 will reprove. reprove라는 건 책망하다는 얘기예요. The world of sin. 죄악의 세상을, 그 다음에 세상을 reprove 하는데 of sin, 죄에 관해서, of righteousness, 의에 대하여, and of judgment, 판단에 관하여, 심판에 관하여 책망하시다, reprove 하겠다는 얘기. 다시 말해 reprove라는 거 우리가 잘못 알고 있다는 뜻이죠. 잘못 알고 있는 걸 바로 세우시는 거죠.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하마르티아스, 제가 하마르티아스 계속 얘기하잖아요. 하마르티아스라는 건 일종의 허물이에요. 하나님이 정하신 길이 있는데 그걸 벗어납니다. 무엇 때문에 벗어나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자기의 선악 판단으로 벗어납니다. 자기 선악 판단, 자기가 옳다 그르다 판단하는 판단 기준이 세상으로부터 온 거기 때문에 뭐죠? 육체 정욕, 몸뚱아리 더러운 거. 두 번째는 안목의 정욕, 보기 좋은 거 갖고 싶은 거 욕심. 세 번째가 뭐죠? 이생의 자랑, 자기의 자기 높임. 이런 걸로 인해서 하마르티안, 과녁에서 벗어났다 이런 뜻이에요. 하마르티아스다. 카이 그리고 페리 디카이오수네스, 의에 대하여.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의라고 하는 것을 물론 행하는 겁니다. 의라는 게 행한 결과 열매인데 이걸 자꾸만 율법을 가지고 이제 자꾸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율법으로 의롭게 된다? 불가능하죠. 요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할게요. 그리고 페리 크리세우스. 크리세우스는 심판. 크리세우스. 심판에 관한 거예요. 오늘 요 얘기 중에 죄에 대하여라는 얘기를 하면 시간이 마무리가 젖을 것 같아요. 보겠습니다. 죄는 믿음이 없어서 죄사함을 못 받는 것에 관한 이야기예요. 자꾸만 죄는 내가 뭘 그릇 행했고 또 내가 회개치 않아서 죄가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렇지 않아요. 죄는 예를 들면 번제나 율법을 따라서 어떤 행위를 할 수가 있는데요. 회개라고 하는 행위. 그거는 죄를 영원히 없애질 못해요. 그러면 죄를 영원히 없애는 그 같은 것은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위하여 단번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의 피, 모든 하나님의 언약은 피로 세우죠. 아브라함과도 피로 세우고 또 뭐 예를 들면 뭐 쪼개서 동물을 쪼개서 피로 세우죠. 피가 없이는 언약이 없는 거예요. 오케이. 그런데 이 죄라고 하는 게 입으로 뭐 자백했다, 뭐 자기식으로 생각했다라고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믿음이 없기 때문에 사함을, 완전한 사함을 못 받는 거예요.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를 믿지 아니하기 때문에 너는 죄가 여전히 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걸 선문답처럼 일부 사역자들이나 목사들이 선문답처럼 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라는 건 이제 네가 행한 거, 너의 나쁜 악습, 하마르티아가 죄지만, 그러나 크게 치면 믿지 아니함이 죄다. 누가 아니 믿지 않는 게 왜 죄인가요? 그러면 죄가 없어야 믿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 이게 그렇다고 그냥 넘어가 <laughs> 이렇게 얘기해요. 가짜죠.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얘기는 이제 하고 싶은 거예요. 죄에 대해서는 뭐 그나마도 좀 괜찮아요. Sin, 죄에 대하여라 하면 they believe not on me, 나를 믿지 않기 때문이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으로 없으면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받지 못하고, 세례받지 못하면 죄 사함이 없어요. 여기서 또 하마르티안에 관해서 얘기하죠. 죄에 대해서는 나에 대하여 πιστεύουσιν 믿는다는지 우 않기 때문이라 이렇게 얘기하죠. 죄사함은 믿음으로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께서 저희 믿음을 보시고 이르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요거는 어떤 병의 근원 죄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예표하시는 것이기도 하지만 이 안에 하나님의 포괄적이고 함축적이고 또 예표적인 말씀으로 믿음이 없으면 죄사함을 못 받는다는 얘기로 이것을 받아들이셔야 돼요. 보세요. 그들의 saw, 그가 보셨어요. 그들의 믿음을. 즉 마음과 우리의 영을 관찰하고 찔러 쪼개시는 분이 봤어요. Saw. 그리고 말하기를 your sin, 네 죄는 are forgiven, 용서됐다 그러는 거예요. 에베소 2장 8절에 보면 너희가, 자, 이 믿음에 관한 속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은혜로 인해서, by grace, 은혜로 인해서 주신 믿음, 은혜로 인해서 믿음을 통하여 구원을 얻는다고 되어 있어요. 은혜와 믿음과 구원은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서 난 것이야. 네가 뭐 노력하고, not of yourselves. 내가 노력하고 뒤제비하고 막 입으로 죄야 죄지었나이다 하고 뭐 고해성사하고, not of yourselves. 내 자신으로 난 것이 아니라 the gift of God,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가 믿어요? 임파서블, 불가능합니다. 믿음은 뭐로 은혜 나와요? 은혜. 이걸 명심하셔야 돼. 성경 안에 있는 구절 한 구절 한 구절이 굉장히 함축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런데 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니, 네가 뭘 믿어? 믿었으면 어떤 게 나와요? 믿음의 열매 반드시 나와야 되죠? 믿음의 열매가 나와? 열매가 뭔데? 엉겅퀴가 포도를 맺어? 무화과가 나? 엉겅퀴가? 벌써 안 나오면요, 엉겅퀴나 아니면 가시떨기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완전히 자기를 하나님, 신의 위치에 올려놓고, 아, 내가 그런 것은, 아, 원래 하나님의 뜻이 그런 거래. 그런 게 어디 있니? 너는 죄사함을 받지 못한 거야. 너는 죄 아래 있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상 모두를 죄 아래 가두신 것은, 하죠. 너도 죄 아래 있는 거야.
유다서 1장 10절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우리의 일반으로 얻은 구원을 들어. 여기 보면 common salvation, 그러니까 뭐 그냥 누구나 다 받는, 아니 너희 사랑하는 자, beloved에게 주신 common salvation에 대해서 너에게 열심히 지금 쓰고 있어. 이것은 exhort you, 노력하고 있어. You should earnestly contend for the faith. 이 믿음을 위해서 contend, 아주 열심으로 contend, 추구해야만 해. 싸워. 그 성도들에게 한번 delivered, 전해진, 주신, once, 한번 주신 그 믿음을 가지고 earnestly contend, 버리지 않도록 열심히 가야 해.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 봅시다. 이 믿음의 도, 여기 이제 믿음의 도다 그랬는데 그냥 믿음을 누가 주셨어요? 성도들에게 어떻게 단번에 언제 줬어요? 과거에 was delivered, 너에게 주었던 그 믿음을 왜 또 믿음의 도라고 번역을 했을까? 위하여. 여기 contend라고 하는 건 싸우라는 뜻이 아니라 contend는 노력해라. 항상 믿음을 마음에 두어라 그런 거예요. For the faith. 어? 그러면 이제 믿음이 어떻게 오는 것이며 믿음의 의미가 주어진다는 것을 알겠죠? 볼게요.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선생이 되어. 그러면 율법에 속한 데가 이 세상이죠? 이 세상에서 네가 이제 율법 아래 있으면서 나름대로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에 합당한 사람이 되도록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겁니다. 그럼 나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믿는데 아직 넌 좀 덜 됐어. 인도하는 거야. 몽학선생이 돼요. 이 몽학선생이라는 건 어떤 뜻이죠? 몽학선생, schoolmaster. 이 몽학선생은 이 번역할 때 이 몽학선생은 왕자, 어렸을 때 왕자, 유업을 이을 자를 데리고 다니는 어른이에요, 선생. 그것이 율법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이 없이 이건 죄를 깨닫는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뭐 율법만 읽으면 죄가 저절로 깨달아집니까? 그런 뜻이 아니잖아요. 마치 율법을 뭐 구약을 읽고 죄를 <laughs> 깨달으려고 들어. 아우, 이 가짜요. 세상에 살다 보면 율법이라는 건 세상이에요. 어둠 속에 있는 세상. 그것이 율법 아래 가두어진 세상입니다. 즉 율법은 어두움의 대표적인 모양이에요. 그게 빛은 아니고. 그 율법 아래 있으면 얼마나 괴로워요, 삶이. 안 괴로운 사람도 있다? 글쎄요. 이 괴로움들이 어디로부터 오죠? 나로부터 온 거 아니에요. 나로 말미암지 않은 고통, 어려움, 화살, 저주 이런 것들이 없다는 뜻이에요. 전부 나와 내 조상의 일들이 쌓이면 그것이 우리에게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조폭이나 깡패가 또는 누가 와서 나한테 사기쳤다. 당신이 사기쳤기 때문이야. 몽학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로 인도해서 그리스도 합하여 연합하여 옷 입는 그 그리스도와 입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주셨단 말이에요. 의롭다함을 얻게 함이라. By faith, justified. 믿음으로 인해서 의롭다함을 얻으면 의롭다는 의인에게는 정죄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을 얻을 때까지, 여기 믿음이 온 후라고 돼 있는데 여기 정확하게 영어로는 faith is come, 믿음이 보냄을 받은 후라는 뜻이에요. 믿음이 내게 옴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한테 선물로 주어진 거죠. 그게 있으면 우리가 더 이상 이제 몽학선생 아래에 있지 않다. 이건 무슨 얘기죠? 세상의 어두움 가운데 있지 않다. 죄에 속박되어 있지 않다. 죄가 너를 정죄하지 못한다. 악한 자가 너를 좌지우지하지 않는다. 라는 말입니다. 이해되시죠? 보세요. 너희가 다 믿음으로, 너희가 다 누구든지 for you all the children of God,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는데 무엇에 의해서? By faith, 믿음에 의해서. 그 믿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믿음이 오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건데 이 믿음은 하나님이 보내시는 거고 이 보내신 믿음이 성령으로서 우리 안에 이제 거주하는 거예요. 그게 없으면 여기 보세요. 그리스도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 이게 뭐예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 죄사함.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그게 의인이 되고요. 그리스도 합하여 세례를 받는 것이 의인이 되고요. 이 의인이 되어야 정죄함이 없고 여기 말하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유업을 잇고 이런 상태를 일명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이렇게. 여러분들 에베소 교회나 사마리아 교회 보면 성령이 안 오셨죠. 그래도 사마리아 교회는, 에베소 교회는 세례 요한의 물세례에 대해서만 받았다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사마리아 교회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세례까지 알아요. 그러나 아직 성령이 안 오셨죠? 그건 믿음이 완전히 온 게 아니에요. 성령까지 오셔야 돼요. 그래서 성령이 죄 대하여라 하면서 지금 죄사함 문제를 얘기하는 게 성령이 실제 그 역사하심을 이루는 대표적인 부분이 성령이세요. 물론 시간차가 있을 수 있어요. 여기 몽학 선생 얘기도 나왔듯이. 그래서 몽학 선생이 어디까지 가는 게 볼까요? 몽학 선생이 어디까지 인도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에게. 아무나 이 세상에 악한 자에게 속한 자를 그리스도께 인도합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들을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 아래 있잖아요. 이게 실제 여러분들이 이제 나 믿습니다 라고 주장하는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 열매를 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완전히 그리스도께로 옷 입은 자가 아니에요. 거기까지 인도함을 받고 성령이 그 안에 이제 믿음을 이때부터 죄사함을 얻게 되는 과정이죠. 그러셔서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오케이. 자, 이제 요 마지막 성경 구절 하나 보고 보겠습니다. 그죠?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그리스도께 속한 자. 중요한 얘기죠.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아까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리스도에 속했다. 그리스도의 세례를 받은 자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니라. 여기 누구든지 그리스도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고 아까 얘기했죠. 그리스도 합하여, 여기 baptize into the Christ. 그리스도 합하여, 그리스도로 baptized 되었던 너희는 누구든지 다 has put on Christ. 그리스도를 옷 입었다. 여기서는 그리스도예요. 예수가 아니에요. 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살아 우리의 약속이 되셨잖아요. 뭐 예수라는 말을 쓰면서도 이제 그리스도의 그 피 흘림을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처음부터 왔던 형 유대인이든 헬라인, 이방인이든 종이든 자주자든 남자든 여자든 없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니라. 이때 남자 여자는 정체성의 남자 여자가 아니에요. 젠더로서의 남녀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male and female 이렇게 하잖아요. 실제 정체성으로서의 남자 여자 할 때 어떻게 했어요? Man and woman이라고. Male and female. 이건 성별로서의 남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여기서 보면 you be Christ, 예수의 것이면, 이렇게 속한 자면, 예수의 것이면, then you Abraham seed, 아브라함의 씨라고 돼 있잖아요. 자손, heir according to the promise, 약속을 따라서 너는 유업을 이을 자가 돼요. 보세요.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지만 어렸을 때, 이제 여러분들이 어린 사람이 있죠. 종과 다름이 없어. 하나님 안에서 그 하나님이 택할 대상자들이 어렸을 때는 종과 다름이 없다. 그래서 마치 세상에 있는 것처럼 산다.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아버지의 정한 때, 즉 그에게 믿음을 주어 성령으로 의인이 되기까지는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laughs> 그 밑에 있어요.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예수께서도 율법 아래 나셨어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이들을 이제 속량하려고, 그리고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는 거예요. 그래서 1차적으로 율법 아래 우리가 있게 되죠. 근데 이제 괴로움이 있죠. 이때 하나님께로 가야 됩니다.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성령이에요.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네요. 그러니까 아무나 아버지 아버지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조금 길어졌는데 여기까지만 하고요. 주기도문 하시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그 뜻이 나라가 임한다는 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가 믿음으로 의인이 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나라 임하옵시며 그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 기도할 때마다 이걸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죄 지은 거예요. 내게 죄 지은 것, 곧 내 죄예요. 당연히 용서해야 되고, 이걸 용서하고 그 죄를 내 것으로 알아 회개하면 바로 이것이 죄사함을 얻게 해주는 아버지의 뜻입니다. 어디까지 인도예요? 이렇게 바로 이것이 돌이켜 하나님께로 가는 거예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보옵소서. 시험은 왜 주시죠? 내 죄 때문에 주시는 거예요. 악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기를 구하세요. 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이따가 의에 대해서 좀 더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